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신년 이천이십오 년 일월 PV tier표를 또 새롭게 준비를 했습니다. 최대한 객관적으로 진행했고요. tier표를 맹신하기보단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틀린 부분이나 지적, 의견 등이 있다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추가 테스트 진행 후 반영하도록 할게요. 신년 오버스펙 라피가 추가되었고요. 캐릭터 이름 앞에 클 크리스마스 한정이고요. 수 수영복, 바는 바니걸 통상입니다. 중고점에서 제대로 성능이 나오는 니케 혹은 고인물용 빨간색 테두리를 넣어놨고요. 초보자 추천 니케 혹은 스테이지에서 쓸만한 니케들, 저점이 좋은 애들, 이런 애들은 연두색 테두리를 넣어놨습니다. 잘 쓰진 않지만 기업 타워나 특정 상황에서 가끔 채용된 니케들은 노란색 테두리고요. 애장품 니케는 파란색 테두리입니다. 그리고 애장품 기준이에요, tier표를 매길 때는. 그다음에 shotgun deck에 들어가는 니케들은 핑크색 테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tier의 기준은 buff력, 딜량, 그다음에 저점에서 고점, 세팅과 조합의 난이도, 가성비, 범용성. 이제 범용성 안에 들어가는 거는 버수급, 타워, 스테이지, 보스, 우코 전용 등등이 있습니다. 현재 관통 니케는 희소하며 가치가 상당히 높은 편이고요. 요즘 나오는 대부분의 보스가 parts를 달고 나오기 때문도 있습니다. triple S 플러스 등급입니다. 먼저 세트 조합, 루즈 신데렐라 조합입니다. 신데렐라의 모자른 burst 수급을 루즈가 채워주기도 하고요. 루즈가 가지고 있는 buff들이 신데렐라에 또 최적화가 되어 있어서 같이 쓰면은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휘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 burst 라피 레드후드입니다. 어, 나오자마자 tier표 상위권에 위치해 있고요. 정말 좋은 buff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buff력은 리타에 준하는 buff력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버쿨감도 있고요. 그리고 토템으로 일 버로 쓰게 되면 이제 딜 토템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딜 토템으로 사용했을 경우에 정말 센 딜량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리타입니다. 여전히 좋은 buff력과 버쿨감, 그 다음에 대체가 불가능한 엄폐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burst 크라운입니다. 신 그 자체죠. 없으면은 꼭 뽑아야 되고 있으면은 꼭 써야 되고 그런 니케입니다. 현재 니케에서 좋다고 하는 시너지나 buff들을 다 가지고 있는 정말 다재다능한 만능 니케 중 하나예요. 크라운의 유무로 인해서 deck 파워가 많이 달라지기도 하고 그리고 게임의 난이도도 크라운 하나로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삼 burst입니다. 라피 레드후드. 범용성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일단 타워도 엘리시온 타워, 필그림 타워 두 개 다 사용 가능하고 코드도 dual 코드입니다. 자결 우코와 철갑 우코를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 딜량도 최상위권이고 모자른 게 딱 하나 있어요. burst 수급률이 느리다는 거 빼고는 전체적으로 완벽한 그런 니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점부터 고점이 다 좋아가지고 초보자분들이 쓰셔도 좋은 니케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흑련입니다. 흑련 단독 딜량으로는 이제 뭐 신데렐라나 라피 레드후드에 비해서는 조금 낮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흑의량 쓰면 최상위권 딜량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범용성도 좋고 초보자 추천 니케기도 하고요.
앨리스입니다. 초보자 추천 니케는 아니고요. 나중에 세팅이나 이제 스킬작이 되고 나서 중고점에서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오는 니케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흑년의 깐부이기도 하죠. 초보자 땐 절대 키우지 마세요. 그 다음은 신데렐라입니다. 딜은 정말 좋은 니케 중 하나죠. 하지만 버스트 수급이 최하이고 그리고 범용성이 매우 안 좋아요. 이제 그게 단점입니다. 하지만 딜이 워낙 좋아가지고 그거 하나로 모든 걸 메꿀 수 있는 그런 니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스전에서는 사용을 하고 스테이지전에서는 이제 다른 니케들을 이제 swap해서 쓰는 용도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레드후드입니다. 범용성이 정말 압도적으로 좋은 니케 중 하나입니다. 안 쓰는 곳이 거의 없어요. 거의 모든 곳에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버수급도 좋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버스트를 사용하냐에 따라서 조합의 다양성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점이 매우 좋아요. 레드후드를 가지고 있다면은 초반에는 좀 치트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신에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중점 고점 가게 되면은 앞에 말씀드린 니케들보다는 딜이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긴 합니다. 트리플 S 등급입니다. 먼저 세트 조합, 티아, 나가, 쉴드, 딜 버프, 힐, 엄폐 회복 등 정말 많은 효과들을 가지고 있고 여전히 많이 사용합니다. 도로시 프리바티. 도로시 자체가 프리바티가 있어야지만 제 성능이 나오는 것도 있어서 난 여기에 지금 넣어놓긴 했지만 아마 이번에도 사용 빈도수가 많이 적거나 많이 사용을 안 하게 되면은 아마 다음에는 티어가 조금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일 버스트 킬러디입니다. 버쿨감, 준수한 버프, 그다음에 이제 관통 니케들하고 썼을 때 그 효과를 더 볼 수 있는 그런 버프를 가지고 있어요. 루즈, 신데렐라하고 가장 합이 잘 맞지만 단독으로 다른 조합에 버쿨감이 없는 조합에 써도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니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레드후드. 레드후드는 삼 버로만 쓰지 않아요. 좀 나중에 가면은 일 버로도 많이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 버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이제 사십 초로 쓰는데 그 버프력이 정말 좋은 편에 속하기도 합니다. 이버스트, 그레이브, 준수한 버프력, 그 다음에 자체 딜량도 굉장히 세요. 특히 이제 관통해서 말도 안 되는 딜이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버스트 수급률도 버프로 인해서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관통 버프가 좀 특화가 되어 있어서 관통 니케들은 크라운 버프를 받은 것보다 조금 더 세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삼 버스트, 아스카, 관통 니케고요. 코어 데미지 특화나 이제 자결, 자결 코드 니케들과 함께 썼을 때 어, 좋은 또 시너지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 라피 레드후드랑 같이 써봤는데 라피 레드후드 가장 데미지 고점이 나오기도 했었어요. 아스카랑 썼을 때. 아스카의 자체 개인 딜량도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얘도 이제 파츠가 많은 그런 상황에서 좀 많이 특화가 되어 있어요. 클루드, 세팅 난이도가 낮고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이제 저점에서 써도 좋은 그런 니케 중 하나예요. 바템증 시너지도 가지고 있고 딜량 자체도 굉장히 준수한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triple S 등급에서만 여기 지금 테두리가 쳐져 있잖아요. 여기 위에 있는 애들이 조금 더 더 좋은 니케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더니아, 여전히 초보자분들이나 저점에서는 좋은 니케가 맞습니다. 아직까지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제 슬슬 이제 중점 고점에서는 좀 밀리는 모습을 좀 아쉽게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아인입니다. 범용성도 좋고 저점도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해요. 그래서 만약에 삼 버에서 내가 위에 있는 니케들이 없을 때 아인이 있다? 그럼 그 자리에 넣어서 사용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다음에 나중에 뭐 전격 우코 맵에서 그때 또 활약을 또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인 같은 경우에는 특정 보스의 접대 니케이기도 해요. 그래서 정말 두루두루 많이 오랫동안 쓰는 니케 중 하나입니다. 헌시 이격입니다. 순행 우월 코드 기준으로 원탑이에요. 순행 기준에선. 그리고 이제 통상딜 기준으로는 코어가 풀로 노출되는 상황에서는 일시적으로 흑년의 영 점 구까지 나올 수 있는 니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블 S 등급입니다. 세트 조합, 토브 바니소다. 얘네 둘이 이제 샷건 덱을 거의 좌지우지 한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다음 수니스 프리바티. 수니스의 이제 극한의 성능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프리바티가 필요한 것도 있고요. 근데 요즘은 뭐 그냥 전격 덱에 수니스만 넣어서 사용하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나 루즈 블랑. 루즈 블랑 경우에는 이제 블랑이 누아르랑 쓰던가 루즈랑 쓰던가 해야지만 이제 이십 초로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도 여전히 쓸만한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이 내가 만약에 이버가 없다, 근데 블랑이 있고 루즈가 있다 하면 사용하셔서 쓸 수도 있는 무난한 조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버스트, 바니 앨리스, 퓨어 힐러고요. 준수한 힐량을 가지고 있고 그다음 장탄 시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 장점 중 하나가 포지션에 제약이 없어요. 버스트 재진입 때문에 무난하게 쓰기 좋습니다. 도로시는 이제 점점 내려오고 있는데 요즘 사용 빈도수도 많이 줄고 들어갈 자리가 요즘 많이 없어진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순행 코드 기준에서는 여전히 좋기도 합니다. 이버스트입니다. 마리, 그레이브랑 거의 비슷한 버프력을 가지고 있고요. 얘도 관통 니케들한테 좀 특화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위에 크라운이 없고 그레이브가 없으면은 그때 이제 또 마리를 메인 덱에 쓰실 땐 사용하시면 됩니다. 솔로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 군 크라운, 이 군 그레이브, 삼 군 마리 지금 이렇게 들어갈 정도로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버 버퍼 중 하나예요. 그 다음은 나가입니다. 나가는 원래 티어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이제 많이 올라온 이유가 토템 시너지, 토템 버퍼로서 너무 좋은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삼 버스트입니다. 수니스. 전격 덱을 짠다면은 거의 필수로 들어가는 전격 시너지 딜러입니다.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스노화이트, 절대로 초보자는 쓰시면 안 되고 고인물 분들도 어려워서 안 쓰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이 나오는 그런 괴물 같은 니케입니다. 그래서 이건 초고인물 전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라플라스, 요즘은 좀 잘 사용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용했을 때 성능은 한 이 정도 티어급의 성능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정말 무난무난한 애장품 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리든, 얘가 나오고 나서 전격 덱의 다양성이 조금 많이 달라졌습니다. 일단 신데렐라의 경우에는 이제 버스트 수급이 매우 느리잖아요. 근데 크리든을 넣어가지고 통나무를 들게 만들 수도 있고, 그다음에 캐릭터 자체가 조금 신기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얘가 버스트를 매번 안 쓰더라도 토템으로 넣어서 마지막까지 예열해서 버스트 한 번만 써주면은 그 버스트 한 번에 이제 몰아서 또 딜이 나오기도 합니다. 부담 없이 쓸 수 있고 버스트 수급도 좋은 편에 속하는 그런 니케예요. 딜량도 괜찮습니다. S등급입니다. 먼저 세트 조합 블랑 누아르. 위에 루즈 블랑처럼 내가 쓸 수 있는 게 좀 많이 없거나 이제 이버가 없을 때 이 조합을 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요즘은 이제 블랑 누아르를 샷건 덱에 넣어서 사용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일 버스트 볼륨입니다. 얘는 버쿨감 one tool로 요 S tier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엑시아, 현재까지 애장품 중에서 사용 빈도수가 가장 높습니다. 그리고 전격 덱에 들어갔을 경우에 좋은 효과를 주기도 하고요. 전격 덱 전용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라푼젤, 부활과 무난한 힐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월이, 예열이 필요하긴 하지만 굉장히 좋은 힐량을 가지고 있는 니케예요. 이버스트, 수산나, 비운의 이버기도 한데 가지고 있고 위에 이제 이버스트들이 없을 경우에 충분히 사용하셔도 되는 이버 중 하나입니다. 램, 로켓런처 버퍼로서의 가치보다는 램 자체의 딜량으로 가치가 조금 더 높은 상황입니다. 마르차나, 퓨어 힐러죠. 굉장히 좋은 힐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버스트, 홍련. 지금 원래는 이제 그나마 딜 측정기로서 역할을 했었는데 이제 인플레가 발생하고 너무 좋은 니케들이 나오다 보니까 딜 측정기로서의 의미도 많이 지금 잃어버린 편입니다. 그리고 초보자 추천 테두리가 쳐져져 있는데 이거는 그냥 저점이 좋아요. 저점이 내가 위에 위에 삼 버들이 없을 경우에, 여기 있죠? 여기 S triple S까지의 이제 삼 버들이 없을 경우에 그때는 충분히 사용도 해볼 수는 있습니다. 임시로. 바니소다, 샷건 덱의 필수 니케 중 하나입니다. 딜량 자체도 굉장히 준수하고 버스트 시간을 늘려주기 때문에 토브를 쓰더라도 버쿨감 없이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요. 팬텀, 그냥 너무 무난합니다. 딜량 자체는 홍련보다 좀 더 세거든요. 그래서 뭐 이격전 하베스터에서 쓰던가 아니면 순행 우코에서 종종 사용하거나 아니면 뭐 엘타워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프리바티, 딜러로서의 역할은 미미하고요. 버퍼로서의 역할이 굉장히 큰 니케 중 하나입니다. 토템으로 많이 사용을 해요. 맥셀입니다. 딜량 자체는 통상으로 쓰면 좀 약해요. 하지만 이제 우월 코드나 관통 겹쳐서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경우의 수에서는 좋은 딜량이 나오기도 하고요. 혹은 딜러로서 말고 그냥 버스트 수급 플러스 이제 딜 버프용으로 사용을 많이 하기도 합니다. 얘도 토템으로서의 가치가 굉장히 높은 니케 중 하나예요. 다음은 A등급입니다. 일 버스트 미란다, 단일 버퍼입니다. 그러니까 버프가 보통 이제 아군한테 들어가는데 미란다는 가장 공격력이 센 니케한테 많은 버프를 주는 그런 단일 buffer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제 미란다는 이번에 애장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애장품 나오고 나서 또 tier가 변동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좀 지켜볼게요. 토브, shotgun deck one tool입니다. 네, shotgun deck에 들어갔을 때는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긴 하는데 shotgun deck 말고는 못 쓰기 때문에 A tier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클미카, 약간의 buff와 debuff 해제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페퍼, healer긴 하지만 딜이 좀 잘 나오는 그런 니케고요. 그리고 페퍼는 수동컨을 쓰셔야지만 제대로 된 성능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다, 광역 healer고요. 세팅이 안 되면은 쓸 수가 없어요. 얘도 machine gun이라 장탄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티아, 단독으로서는 도발 혹은 shielder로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이버스트, 도라, 버쿨감 용도로 사용을 하는데 buff력 자체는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합니다. 바이퍼 애장품, 수냉 우코 shotgun deck에 넣어서 사용하시면은 무난하게 딜량이 나옵니다. 마스트, critical damage와 critical 확률에 특화가 되어 있는 buff를 가지고 있는 니케입니다. 길티, 풍압 속성, shotgun 딜러입니다. 딜은 굉장히 센 편에 속해요. 블랑, 단독으로는 healer의 역할을 합니다. 블랑은 이제 제대로 쓰려면은 누아르나 루즈가 있어야 돼요. 스웰름, 얘도 버쿨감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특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철갑 우코 기준으로는 이제 밭댐증 시너지를 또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 효과를 썼을 경우에는 위에 더블 S, triple S tier까지도 순간적으로 철갑 우코 한정으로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니케입니다. 플로라, 어, 생각보다 이제 플로라가 이제 저평가가 좀 많긴 한데 제가 이게 저번에 솔로 raid 때 플로라를 써봤는데 무난하게 생각보다 생각보다는 무난하게 좀 제 역할을 하더라고요. 방무 시너지로서 쓴 건 아니고 heal이랑 shield가 조금 이제 들어가는데 아군 care용으로는 그래도 생각보다 조금 쓸만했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버스트, 누아르입니다. 누아르는 토템으로서의 성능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장탄 증가가 있어서 newbie나 이제 초보자분들이 처음에 이제 overload가 없잖아요. 그래서 누아르를 넣어서 장탄을 좀 끌어올려서 사용하셔도 무난한 그런 니케입니다. 메프바, shotgun 전격 딜러입니다. 딜 성능은 무난하게 좋고요. 레오나랑 같이 썼을 경우에 효과가 좀 더 좋은 편입니다. 레이, 자결 전용 딜 buffer예요. 자주 쓰진 않지만 자결 day가 오면은 그래도 키우신 분들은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헬름, 이제 곧 얘도 애장품이 나오긴 하는데 헬름 자체 성능도 나쁘진 않아요. 아군 흡혈 heal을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무난한 buff를 공댐증 buff를 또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길로틴, 자해딜이 있어가지고 통상적으로는 잘 사용하진 않습니다. 에밀리아, 수냉 rocket launcher 딜러고요.
로켓 런처 우선도로 따졌을 때는 한 이 정도 순위에 있습니다. 하지만 피브이피에서는 아직도 맹활약 중이긴 해요. 슈가, 철과 무코일 때 샷건 덱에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슈가는 저점이 좀 많이 낮아가지고 세팅을 좀 제대로 하신 분들만 좀 제대로 활약을 할 수가 있어요. 유라, 이거 완전 고인물 전용 니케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인물 분들도 잘 안 써요. 쓰시는 분들만 씁니다. 왜 그러냐면 유라의 이제 버프 타이밍을 맞춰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 타이밍 한번 놓치면 계속 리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쓸 줄 아시는 분들만 쓰는 그런 고이고 고인 니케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쿠라 많이 내려왔습니다. 아, 사실 요즘 뭐 원래는 스쿠라가 그래도 위에 티어를 유지했었던 거는 크라켄에서 거의 고정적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요즘은 많이 안 쓰고 있는 추세기도 하죠. 범용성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고요. 클로틴의 이제 범용성이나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좀 낮긴 한데 그냥 순행 전용 딜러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범용적인 딜량에서는 홍련보다 아래입니다. 그 다음은 B등급입니다. B등급부터는 거의 안 쓰는 니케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정말 특정 상황이나 특정 조합에서 가끔 끌어올려서 사용하는 니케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등급부터는 조금 라이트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버스트, 엔 백이, 일 버 없으면은 쓰시면 돼요. 프림, 애장품이긴 한데 이제 방무 메타가 오지 않는 이상은 잘 쓰지 않을 것 같습니다. 츠바이, 한방 관통 딜러를 특화해주는 그런 버퍼인데 어, 특정 상황에서만 쓰고 잘 쓰진 않아요. 사쿠라, 버쿨감을 가지고 있고 대신 사십 초 버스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이즈, 특정 상황에서 뭐 태보컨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도발을 해준다던가 특정 상황에서 종종 사용하는 니케입니다. 자칼, 아군이 받는 데미지를 같이 맞아주거든요. 그래서 생존이 굉장히 힘든 상황에서 자칼을 사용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루마니, 버스트 수급이 좋은 편에 속하고요. PVP 많이 씁니다. 라푼젤 이격, 지금은 잘 안 써요. 코코아, 디버프 해제러입니다. 레오나, 샷건 덱에 들어가는 니케인데 매번 들어가진 않아요. 특정 상황이나 특정 조합에 메프바랑 쓸 때 넣는다든지 자주 들어가진 않습니다. 홀리, 사십 초 버프를 가지고 있는데 버프가 좋은 편에 속해요. 근데 단점은 사십 초가 단점입니다. 아마 이십 초였으면은 상위 티어에 있었을 거예요. 펀시, 약간의 딜 버프와 피뻥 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잘 쓰진 않죠. 디젤, 얘도 이제 특정 상황에서 조금 사용을 하는데요. 애장품 기준이고요. 도발용으로 해서 뭐 생존을 버틴다든지 이제 그런 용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스테이지에서 이제 타수 기믹 있잖아요. 타수 기믹에서 이제 디젤을 사용해서 넘어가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아예 안 쓰진 않고 정말 가끔 씁니다. 정말 가끔. 일레그, 고인물 전용이고요. 제대로 세팅을 했다는 가정하에 전격 우코일 때 키우신 분들만 종종 사용을 합니다. 근데 요즘 전격 좋은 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예전에 비해서는 사용 빈도수가 많이 줄어들긴 했어요. 다음 비스킷, 피브이피에서는 많이 쓰지만 피브이에서는 뭐 예전에는 폴리 비스킷을 썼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잘 쓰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종종 씁니다. 폴리 비스킷은. 그다음 탱커인데 탱커 역할을 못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런 탱커들을 전부 진정한 탱커로 만들어주는 그런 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벨, 닷댐증 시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예열도 필요하고 지속시간도 짧아서 이제 점점 안 쓰게 됩니다. 센티, 예전에는 뉴비분들의 친구였지만 지금은 정 이버가 없을 때 사용하는 그런 니케고요. 버스트 수급률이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한버스트, 드레이크, 토템으로서 사용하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 지금은 이제 샷건 덱에서 자결 코드가 우코일 때 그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투비, 진짜 스킬장이나 세팅을 다 해놔야 되고요. 하게 된다면은 자결 코드 우코일 때 사용을 하든가 이제 보스의 특정 기믹에서 이제 점사하는 기믹들이 있어요. 그럴 때 샌드백으로 편하게 클리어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에이투. 에이투는 스테이지전에서는 아직도 좀 강하긴 합니다. 근데 일단 한정이기도 하고 이제 지금으로서는 가지고 있는 분들 쓸 일은 없죠. 그래서 티어가 이제 많이 낮아졌습니다. 트로니, 자결 전용 우코 딜러입니다. 제대로 키우신 분들만 가끔 쓰더라고요. 수네온, 예전에는 그냥 폐급, 쓰레기 약간 요런 느낌이 강했는데 이제 지금은 세팅 방법이 있어서 그 세팅을 했을 경우에는 그 세팅을 하더라도 이 정도 성능밖에 안 나오긴 합니다. 그래서 세팅을 했을 경우에는 그래도 순행해서 쓸 수는 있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추천드리는 니케는 아닙니다. 파란, 만약에 이제 위에 스테이지를 좀 밀 수 있는 이제 초보자 추천 니케들이 전혀 하나도 없을 경우에는 파란을 임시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여전히 스테이지전에서는 그래도 활약을 하는 편이에요. 버스트 수급도 좋고요. 그 다음은 C등급입니다. 일 버스트, 밀크, 지금 애장품이 나올 예정이죠. 애장품 나오고 나서는 또 티어 변동이 있을 수도 있어요. 목단, 좀비 탱커예요. 메어리, 힐러 없으면 씁니다. 추천 안 드리고요. 미사토, 마찬가지로 힐러 없을 때 씁니다. 얀, 밑에 애들보다는 조금 나아서 여기 있는 거예요. 정말 미약한 버프를 가지고 있어요. 이버스트, 노아, 특정 상황에서 이제 도발을 하고 뭐 전체 광역기를 한번 막아줘야 되는 상황이 정말 가끔 있긴 하거든요. 이제 그럴 때 사용을 하기도 해요. 마키마, 불사 탱커, 그러니까 한번 쓰고 버리는 불사 탱커 용도로 얘도 정말 가끔 사용합니다. 에드미, 일명 이제 발사덱이라고 하죠. 내가 만약에 재장전 감소덱을 짠다. 근데 이제 위에 감소를 시킨 니케들이 없어요. 그랬을 때 에드미를 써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스, 진짜 이버 아무것도 없으면 쓰시면 됩니다. 배포라서 다 가지고 있어요. 버수급이 되게 좋은 편에 속합니다. 아리아, 사십 초 쉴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클레이, 얘도 방무 시너지 버퍼인데 현재 이제 방무가 아직 메타가 아니라서 쓸 일이 없어요. 니힐리스타, 자결 우코일 때 보스가 속성 쉴드를 쓸 때가 있잖아요. 그때 자결 부족했을 때 종종 사용합니다. 요즘 필그림 타워에서는 안 쓰죠. 워낙 좋은 필그림들이 많이 나온 상태라. 크렌, 밑에 애들보다는 나아서 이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폴크방, 아리아랑 예전에 이제 같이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 얘도 도발과 이제 아군을 좀 케어해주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탱커입니다. 삼버스트, 메이든, 딜러인데 도발을 가지고 있어서 도발하고 죽습니다. 솔린, 족쇄가 크게 있는 비운의 딜러 중 하나죠. 자체 성능은 이제 고점 기준으로는 이거보다 좀 높긴 합니다. 킬로, 투비의 보급형입니다. 에스티, 특수 요격전 이제 토커티브에서 정말 쓸 딜러가 없을 때 간혹 사용을 하거나, 엘리시온 타워는 뭐 여전히 버스트 수급률 좀 많이 부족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엘리시온 타워에서 버스트 수급용 셔틀로 아직까지도 간간히 사용을 합니다. 이노센트 스노화이트, 스테이지를 진행해야 되는데 이노센트가 있어요. 근데 위에 있는 삼버들 아무것도 없다. 그럴 때 사용하셔도 되고요. 스테이저는 좋아요. 굉장히 쓸만합니다. 그리고 그 나중에 이십일 지역 가시면 마더웨일 가잖아요. 근데 마더웨일에서 타수가 부족했을 때 이노센트를 써서 쫄 처리를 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 스테이지 진행하다가 타수 기믹, 그러니까 타수 쉴드를 가지고 있는 랩처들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때 이노센트 쓰시면은 타수 그냥 까집니다. 그런 용도로 쓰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타수 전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로선. D등급과 쉬레기통은 뭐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그냥 눈으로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에피넬 같은 경우엔 테두리가 왜 쳐져 있냐면 정말 이제 니케풀이 너무 안 좋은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이제 그랬을 때는 스테이지에서 잠깐 사용하든가 아니면 이제 미실리스 타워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미실리스 니케들이 더 나오기 전에 그때 임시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타워에서는 그래도 좀 열일을 하는 편이에요, 에피넬이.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답도 없고요. 그리고 특히 이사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근에 이사벨 종결 스펙으로 리뷰를 해드리기도 했었죠. 얘는 그냥 쓰레기통이 맞습니다. 쓰레기통에서 나오면 안 돼요. 얘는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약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티어표를 전체적으로 쭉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